네, 초등학교에서 돌봄을 확대 지원하는 늘봄교육이 올해부터 경북에서 시범 운영됩니다. 공교육이 보육, 보육 공백을 메우겠다는 취지인데 인력과 공간 등 준비가 부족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김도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교육부가 올해부터 시범 운영하는 늘봄교육의 핵심은 교육과 돌봄의 통합입니다. 정규 수업 시간 이전인 아침 이른 시간부터 학교 수업이 끝난 뒤 저녁 여덟 시까지, 그리고 중간마다 필요한 시간과 주말에 초등학생들을 돌봐주는 겁니다. 올해 시범 운영을 거쳐 이천이십오 년 전국으로 확대할 계획인데 경북이 시범 지역으로 선정되면서 이번 삼월부터 관내 마흔 개 학교에서 시행됩니다.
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 초기에 에듀케어에 좀 집중적으로 프로그램 제공하려고 하는데 삼월 첫째 주에서 셋째 주까지 학생들이 일찍 하교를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생기는 돌봄 공백을 좀 메우려고 하고.
대구교육청도 교육지원청마다 한 곳씩 모두 네 개 학교에서 자체적인 늘봄학교를 운영합니다.
거점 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인근에 어, 대여섯 개 학교를 모아서 학생들을 수요를 받아서 같이 수용을 하는, 거기서 프로그램도 돌리고 뭐 석간식도 먹이고.
다만 당장 삼월 시행을 하기에는 인력과 시설 확충 등 기본적인 준비가 덜 됐고 형식상 돌봄 교실이지만 사실상 방과 후 학습량만 늘릴 거란 우려도 있습니다.
엄청 늘어나서 업무 과중으로 교육과정 운영에 지장을 받을 것이다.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을 올바르게 지향하는 관점에서 장기적 방안이 필요하다.
학령 인구 감소에 맞춰 대전환을 맞게 된 공교육. 교육과 돌봄의 효과를 함께 높일 최적의 지점을 찾는 노력이 시급해졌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도훈입니다.